아우.
된장 오면은 여기다 놔. 어, 그쪽에 하나 놔요. 응. 아, 따, 따로 발라 그래. 저기, 오- 나 요거 하나만 좀 줘. 하나만. 나도, 나도. 고기 내가, 그거, 그거랑 그냥.
아니, 아니, 아니.
고기를 구워도 내가 구워야지 맛있어. 그냥 드세요, 그냥. 환자니까. 감사.
아, 근데 아직까지는 그 치액인가, 치, 치, 누라고 해야 되나, 치액이?
치루, 치루, 지금은 치핵이 아니라 치루.
치루? 내가 치해.
응.
아, 이게 진짜 술, 술 먹고 피곤하면 튀어나올지 않는데, 술 안 먹고, 이렇게 드라마, 아, 드라마에까지 좀 줄이려고, 씨, 술을. 어, 아, 네, 진짜.
그러니까 장사 끝나고 가서 좀 적당히 자야 되는데 계속 뭘 하고 뭘 보면은 잠이 부족해서 그래.
그러니까 자야 되니까,
그러니까.
잠이 보면 튀어나온 거야.
응.
아, 짜증이.
잠 못 자고 이러면 사람 맛이 가서.
이게 또 잠 못 자고 싸면 이게 또 튀어나오구만, 씨야.
응.
어우, 된장찌개 달아.
야, 요번에 그 넷플릭스에서 음식 경연 프로그램, 야, 그거 참신하더만.
음.
보니까. 그러니까 심사위원도 조합이 되게 좋아.
아, 근데 백종원이가 무슨 요리사야. 아우, 자꾸.
아니, 그래도 좀 미각은 있잖아요, 약간. 왜냐면은 그 사람 다른 걸 떠나서 음식에 대한 그 경험치가 되게 높, 높아요, 그래도. 많이 먹어봐가지고, 어, 많이 먹, 아니, 근데 그게 진짜 무시 못하거든.
그건 그렇지.
그 경험이, 그 자산이 무시 못해요.
걔는 그 사람 그냥 사업까지 요리사는
아니, 그러니까, 예, 사업가인데 약간 미식가, 어, 미식가지, 그러니까. 어.
야, 근데 그 셰프 그 사람도 사람 괜찮더만.
아니, 예고편만 봤는데 지금 이제 하나 보네.
예. 그 사람 그 뭐, 우- 우리나라 뭐 쓰리스타 셰프라는데 최초래잖아요.
섭외 존나게 무섭게 했구만.
응. 내가 봤을 때 굳이 이런 프로그램 안 나와도 먹고 사는 사람인데,
그러니까 그런 거지. 옛날 나가수처럼 진짜 팝스타 애들.
응.
그러니까 얘네들도 누가 나오나 섭외됐나 또 보고 만약에 개족밥들 나오면 안 들어가지.
근데 요번에 좀 컨셉을 좀 잘 잡은 것 같아요. 프로그램. 고기 야들야들해지면 드세요. 이런 거는 이거잖아. 너무 이거 딱딱하면은 맛이 없더라고. 대패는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음, 음. 그, 그 구름, 그 주차장 앞에 고깃집만 있더만.
에? 고- 뭔, 뭔 집?
고깃집.
어.
아, 돼지고기, 돼지고기 맛있던데?
아, 늦게까지도 해요?
돼지갈비. 음, 우리가 여덟 시니까, 여덟 시, 여덟 시에, 음, 음.
아, 초저녁에 갔죠? 늦, 늦게까지는 안 하니까 우리가 뭐 못 봤지.
뭐, 아, 아홉 시, 열 시까지 하는 것 같더만.
왜냐면은, 왜냐면 저는 항상 그걸 보거든. 우리 그, 가- 둘이서 움직이는 시간에는 시간을 본단 말이에요, 제가.
아, 근데 돼지갈비가 양념을 잘해가지고 달지도 않고
음. 아, 그냥 일반 뭐 그거예요? 그냥 돼지갈비나 이런 거 파는데요?
돼지갈비, 소, 소고기는 딱 등심 하나 팔더만.
아, 그런 데가 맛있는 집이에요.
어제 어, 돼지갈비 어, 진짜 맛있어.
잡다하게 안 팔고 그런 데가 맛있는 집이야.
그러니까 돼지갈비는 달면 내가 안 먹거든. 근데 소- 안 달게.
음,
아, 진짜 오랜만에 또 이거 먹으니까 맛있네.
예, 예.
삼겹하고 또 틀리네.
왜냐면 또 이렇게 쌈 싸 드시는 거 좋아하니까. 저기 저 젓가락 하나만 더 주실래요? 네.
근데 되게 꿀렁하네. 와, 진짜 오타니 이 새끼는 인간이야 뭐야?
못하니?
음,
아, 걔는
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
그러니까 하늘에서 준 선물 같은 애예요, 걔는.
와, 씨.
왜냐면 우리가 현존하면서 그러니까 그 그런 애들하고 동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. 그리고 솔직히 뭐 개인적으로 뭐 타이거 우즈 같은 애들이 나중에 백 년 뒤면은 그 시대 때 사람들은 전설의 인물일 거 아니에요.
음, 음, 음.
어떻게 보면은 누가 그 기록을 깨, 깨, 깰 수도 있겠지만.
그러니까 오타니도 하나의 이제 베이브루스지 이제.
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그 살아서 보지도 못했던 그 베이비 루스라는 그게
아, 근데 그거 이게 현 시대하고 고대 시대는 공이 구질도 틀리고 구속도 틀리고, 응?
어, 그러니까 그게 틀리지.
그러니까 지금 이 오타니라는 놈은 진짜 말 그대로 좀 괴물이지 괴물.
어. 그리고 되게 저가잖아. 겸손하잖아.
아우, 겁나 겸손하고 술 담배 전혀 안 하고.
어.
그 새끼만 좀 불쌍하지. 오타니 통역사 씨발 좀만 있으면 오타니한테 사인 하나씩 해가지고 팔아먹어도 그게 씨발 돈인데, 어?
제가 그 상습 도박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?
도박이 완전 미친놈이야.
도박을 워낙 크게 했나 보구만. 도박을 크게 했어.